다 1212 또는 5.18 관련자이잖아요.
예. 그리고 또 노영래 장군은 또 자기가 또 별도로 또 이렇게 대표 노영래 가지고 또 봉투를 했고요.
네.
이게 지금 다 돈 봉투입니다.
네.
어마어마하지요. 예.
야, 저걸 다
예.
야,
찾아왔어요. 예.
이 많은 돈 봉투를 우리 또 김충식 씨가 받아 드셨다는 거고요.
정말. 예.
네.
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번에
이게 또 핵심입니다.
네.
보도했던 것 중에 핵심이 바로 이 소형 책자입니다. 대한민국 헌법이 요거보단 많이 두껍습니다, 여러분들. 엄청 두꺼운데 대한민국 헌법 중에서 요 정도의 두께로 소형 책자를 만들었는데 바로 계엄 관련된 부분들만 소형 책자로 만든 겁니다. 왜 비상계엄된 부분들만 이렇게 소형 책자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보시면 다 비상계엄이고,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걸 볼까요? 이들이 이제 서로 돌리면서 회람하고 서로 얘기 나눴던 게, 아이고, 이걸 안 넣었나? 아, 빼먹은 것 같은데? 아, 요 부분 여기 있네요. 예, 요 부분입니다. 요거. 이게 뭐냐면 <laughs> 2017년도 박근혜 때 그 합수 업무 수행 방안하고 계엄 포고령에 관련된
예.
아, 네.
초안이에요.
예, 예.
그거 이제 김충식 씨가 갖고 있었던 문서인데, 김충식 씨가 저걸 왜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노영래 장관도, 그러니까 노상원 씨죠.
네. 네.
저거를 가지고 이제 이번 계엄령의 아마 초안으로
기초로 삼았던,
예.
기초 삼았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저거를 이번에 똑같이 카피해서 쓴 것 같아요.
그쵸. 저기다가 조금의 어떤 변동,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.
오늘 윤석열이가 다른 얘기는 안 했는데 그 얘기는 했대요.
예.
예.
예. 그러니까 그 포고령을 카피 복사하다가 문제가 된 것이지, 실수한
실수했다.
지금
것이지.
예, 예.
김용현 전 장관이 갖고 왔는데 내가 그거를
그렇죠.
네.
세심히 살피지 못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.
맞아요.
네.
네네.
예, 자기는 관여한 바 없고 김용현이 실수했으니 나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라고
네. 그렇죠.
없다. 용현 선배가 갖고 온 건
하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.
근데 김충식 씨가 오히려 그 윤석열과 더 가까운 가깝지 김용현하고는 멀거든요.
그냥 넘어갔을 뿐이다.
예.
그렇죠. 네.
그렇죠.
그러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김용현이는 핑계인데 윤석열이가 훨씬 더 가깝게 김충식 씨하고.
그렇죠. 어차피 뭐 최종 책임은 대통령이 지는 것이긴 하지만
네.
예.
인간적인 관계로 봐서도 그렇죠. 네.
자, 그리고 요 소형 책자의 맨 뒤쪽에 보시면 이제 김충식 씨가 본인의 자필로 뭐라고 썼냐면 통일입법 국민회의. 아니 지금 이게 진짜 어이가 없는 게 그 전두환 때 여러분들
예.
네.
아시죠?
예.
여러분들 그 전두환 때 사실 다 아시죠?
했습니다. 국가보위 입법회의.
국가보위 입법회의 이게 뭔지
예.
예, 국보입니다.
아십니까?
국회를
네.
맞아요.
대체하는, 예.
네, 맞습니다.
네. 국회를 해산시키고 <laughs> 국회를 대신해서 국보위를 만들어가지고 저기서 예, 입법을 다 통과시켜가지고 악법들을
예. 허주기 만들려고 하는, 네. 네.
그렇죠.
다 통과시켜가지고 자기도 마음대로 대한민국 운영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국가보위 입법회의랑 통일입법 국민회의랑 통일 참 좋아하네.
네.
저는 박정희 시대 때 통일주체 국민회의도 떠오르고요.
네.
네.
상상력이 좀 이름이 좀 그렇습니다. 네.
참 이런 거를 만들어서 이들이 오랫동안 연구를 해오고 노용래, 즉 노상원 전 정보사 사령관과 몇몇의 그 장군들 이렇게 쭉 같이 모의를 했다라는 것.
네. 예.
이 부분이 되게 의심스럽거든요. 요거는 아마
네.
그렇죠. 오늘 추미애 장관이 이야기한 것도 그 1212 사태라든가 5.18에 관여했던 그 군인들이 하나회 때 전부 다 척결이 됐는데 하나회 척결 때 그 사람들이 김충식을 매개고리로 해서 박근혜 정부 때 소위 내란을 음모했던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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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요거로 보면. 근데 그 세력이 지금 고스란히 윤석열과 특수관계인 김충식을 통해서 이번 비상계엄에도 깊숙이 연결됐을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냐.
그렇죠.
열공의 취재 결과로 보면
합리적 추론. 네. 네.
그렇죠.
합리적 추론이 가능하다 이렇게 던진 거잖아요.
그렇죠.
예, 거기에 대해 조사를 하라고.
네. 자, 그래서 이 노상원, 노용래가 전 이름입니다. 이 사람하고 그 다음에 정성길이라는 장군. 이 정성길이라는 사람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12.6 사태, 12.12 당시 하나회
네.
네.
소속이었고 34단 대대장이었던 사람입니다. 12.12 당시에 박희모 34단과 함께 전두환 쪽에 붙어서 가담을 했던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명이고, 삼청교육대 아시죠?
네.
네.
34단 훈련 담당이었던 바로 정성길 장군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유효일, 이 사람 저번에 전
유효일. 네.
네.
국방부 전 차관까지 했었던 사람인데, 이 사람도 장군 출신이죠. 예, 80년, 1980년 5.18